One, two, three, V.
안녕하세요. 저는 이 희망교육지구 사업에 3년째 참여하고 있는 교사 덕원중학교 오유현이라고 합니다. 이 사업을 딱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학생들이 너무 좋아한다라는 말입니다. 학생들의 웃음과 성장을 도와주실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활동과 많은 경험들과 체험들이 가능했던 것은 희망교육지구 사업 덕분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들에 저희 학교와 사업들이 함께 연결되었으면 좋겠고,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학생들의 무궁무진한 미래가 쭉쭉 뻗어나길 기대합니다.
이렇게 학생, 학교, 학부모, 마을이 함께 어우러지는 활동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점에서 정말 의미 있고 좋은 사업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 활동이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다양한 활동을 열심히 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9월 birthday 언제나 우리의 도시 골목 사이사이 뻔하지 행운이 뻥나는 곳. 뻔하지만 뻔하지 않아. 찾아줘 또 다른 lucky 중구. 펑펑 터지는 우리 둘 케미 flow of history. 너는 항상 fun 우리 같이 fun. 내가 바로 fun 우리 같이 fun. 우리 함께 fun 너와 나 사이 love. 펑펑 펀에 펑 펀에 펑 별한 페스티벌. Follow me, I find what you want. Fun and fun festival. Oh, 특별한 날 사랑하는 너와 나의 보상. 푸른 바다 거슬러 성과 행복이 기다리는 곳. 뻔하지만 뻔하지 나 기억해서 계절 메모리 펑펑 터지는 웃음소리 smile 페스티벌. 너는 항상 fun 우리 같이 fun.
학교의 울타리를 넘어 아이들의 배움은 마을로 이어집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의 배움에 지역 전체가 응답하는 곳, 바로 중구 희망교육지구입니다. 교실을 벗어나 동네를 누비고 내 이야기를 들려주며 우리 마을을 알아가는 시간. 그 모든 시간에서 아이들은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서로 존중하는 태도를 익힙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중구 온 마을이 함께합니다. 학교의 문을 마을로 넓히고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는 교육. 2023년 출범한 중구 희망교육지구가 만들어가고 있는 마을교육 공동체의 미래입니다. 함께 배우는 희망교육, 같이 성장하는 교육도시, 그 중심에 중구가 있습니다.